유튜브 비디오 스크립트 칠백 words, 토픽, 현대 그랜저 로얄, 채널, car Review, Language, Korean, 다시 다시 다시, 인트로 음악, 화면 전환, 현대 그랜저 로얄 외관 전경, 고급스러운 조명 아래에서 천천히 회전하는 차량. 안녕하세요 여러분, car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플래그십 세단, 바로 별표 별표 현대 그랜저 로얄, 현대 그랜저 로얄, 별표 별표 을 공식 공개 소식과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세단이 아닌 도시의 품격을 상징하는 프리미엄 아이콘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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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zoom in, 차량 전면부 클로즈업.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랜저 로얄은 parametric shield 디자인을 기반으로 한 현대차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을 완벽히 구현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차체와 매끄럽게 연결된 수평형 엘이디 라이트 바를 적용하여 미래적인 이미지를 주고, 하단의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은 왕의 품격을 상징하는 듯한 위엄을 더해줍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길게 뻗은 roofline과 크롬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우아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십 인치 전용 알로이 휠은 로얄 전용 디자인으로 정숙함 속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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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전환, 실내 인테리어 클로즈업. 실내는 그야말로 궁전 수준의 럭셔리함입니다. 최상급 나파 가죽, 천연 우드 trim, 그리고 무드 라이트가 어우러져 한눈에 로얄이라는 이름이 왜 붙었는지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이십칠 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으며 운전석부터 조수석까지 완벽하게 이어진 커브드 스크린이 미래의 디지털 감성을 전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후석에는 리클라이너 시트, 개인 터치 컨트롤러, 그리고 전용 냉온 컵홀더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마치 이동식 라운지, 아니 움직이는 브이아이피 라운지라고 할 수 있겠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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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행 장면 삽입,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 이제 주행 성능을 살펴볼까요? 그랜저 로얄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 두 가지 옵션으로 출시됩니다. 최대 출력은 삼백 마력 이상, 정숙성과 가속 성능 모두 탁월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성을 극대화하면서도 부드러운 주행감을 선사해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도 완벽한 밸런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별표 별표 전자 제어 서스펜션, 이씨에스 별표 별표 이 노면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승차감을 자동으로 조절하고 레벨 삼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는 더욱 편안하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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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전환, 차량 후면부와 tail lamp 조명 강조. 후면부 디자인은 간결하면서도 품격 있습니다. 연속적인 엘이디 라이트와 중앙의 그랜저 로얄 엠블럼이 고급 브랜드 못지않은 프리미엄 감성을 전해줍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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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화면, 도심 속 주차된 그랜저 로얄, 고급 레스토랑 앞.
도심 속에서도 그랜저 로얄은 단연 눈에 띕니다. 차분하면서도 존재감 있는 외관, 그리고 조용한 주행 성능은 city friendly 럭셔리 세단 위 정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번 모델을 통해 기존의 비즈니스 세단 이미지를 넘어 진정한 도심 속 왕좌를 노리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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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레이션, 부드럽고 웅장한 배경음과 함께 현대 그랜저 로얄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라이프스타일의 상징이자 운전자의 품격을 나타내는 예술 작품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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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전환, 야간 주행 장면, 도심의 불빛 아래서 빛나는 로얄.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랜저 로얄, 과연 한국 프리미엄 세단의 새로운 기준이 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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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ro 채널 로고 등장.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매일 업로드되는 최신 자동차 리뷰를 놓치지 마세요. 이상 carReview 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엔딩 음악 부드러운 피아노와 함께 차량 후면 로고 클로즈업.